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우리에게 기도의 자리를 허락하셨사오니 말씀 따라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아는 은혜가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363장 하나님께 찬양드립니다. 내가 깊은 곳에서 주를 불러 아뢰니 주여 나의 간구를 들어주심 바라고 보좌 앞에 나가니 은혜 내려주소서. 주가 죄를 살피면 누가 능히 서리요. 오직 주만 모든 죄 용서하여 주시니 주님 앞에 떨면서 용서하심 빕니다. 파수꾼이 새벽을 기다리고 바라듯 나의 영혼 주님만 간절하게 바라네. 이스라엘 백성아, 주를 바라보아라. 주의 크신 은혜와 그의 능력 바라라. 주의 깊은 은총에 우리 구원 있으니 변함없는 주님만 믿고 기다릴지라. 아멘. 하나님 말씀 요한계시록 1장 14절입니다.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그의 머리와 털의 희기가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그의 눈은 불꽃 같고. 아멘. 네, 요한이 접하게 된 인자의 신비로운 모습이 묘사되어 있습니다. 그의 머리털로 번역된 이 단어는 머리 스타일을 의미합니다. 이 부분도 역시 다니엘 7장 9절에서 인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요한은 자신이 본 것에 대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언어 구사력을 가지고 그걸 묘사하려고 하기보다는 구약 성경에 특히 묵시의 말씀이 있는 다니엘서에서 인용하여 찾는 방식을 자주 취하고 있습니다. 다니엘 7장 9절 말씀, 내가 보니 왕좌가 놓이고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좌정하셨는데 그의 옷은 희기가 눈 같고 그의 머리털은 깨끗한 양의 털 같고 그의 보좌는 불꽃이요 그의 바퀴는 타오르는 불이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한은 이 부분을 사실상 그대로 인용했다라고 보입니다. 다니엘서에는 깨끗한 양의 털 같고 옷은 희기가 눈 같다라고 되어 있는데, 구약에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이 책은 정경이고 또 외경이라는 책이 있고요. 진위 여부에 의심이 좀 가는 책이라고 해서 위경이라는 책도 있는데, 위경 에녹 1서의 46장 1절에 그의 머리는 양털처럼 희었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지금 이 표현들은 모두 성부 하나님을 지칭하는 표현들인데, 이걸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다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그대로 인용해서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묘사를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곧 하나님이시다라는 것 때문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유대인 방식으로 이해하자면 흰 양털 같은 머리나 백발은 젊은 사람들은 따를 수 없는 경험이나 연륜을 상징합니다. 사람에게 붙일 때도. 그런데 신적인 존재에게 이게 붙어 있다라는 말은 인간이 범접할 수 없는 경험과 연륜을 가진 하나님, 이런 의미가 되고 있습니다.
요한은 매우 특별하고 인상적인 경험일 겁니다. 자기는 예수님 얼굴 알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모습이 일반적으로 보았을 때와는 또 다른 느낌이었고 그걸 광채가 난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지만 광채가 난다라는 표현을 보면 다른 종교의 우상들도 그렇게 표현하고 싶으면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거보다는 성경에 나와 있는 것을 가지고 인용해주면 성경을 읽은 사람이 훨씬 더 이해하기 쉬울 것이다 해서 자기가 알고 있는 그 다니엘서를 인용해서 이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의 눈은 불꽃 같고 라는 말도 역시 다니엘 7장 9절의 인용입니다. 우리도 성경을 읽고 나면 성경을 계속 읽다 보면 성경의 언어들이 우리 입에 좀 붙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나 이럴 때도 합쇼체를 사용합니다. 기도하옵나이다, 드리옵나이다. 이게 우리가 쓰는 언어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하는 것이고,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묘사를 하라 그래도 우리가 성경에 읽은 지식을 가지고 묘사를 하는 게 제일 서로 간의 이해가 쉽지요. 그래서 요한이 여기에서도 계속 다니엘서를 인용하고 있습니다. 특별한 체험을 일반적인 언어로 묘사하는데 한계를 느끼면 이런 방식을 쓰게 된다라는 것이죠. 다니엘서에는 보좌는 불꽃이요 그의 바퀴는 타오르는 불이라고 되어 있고, 다니엘 10장 6절에는 힛데겔 강가에서 본 이상을 기록하고 있는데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의 눈이 횃불 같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하나님께 해당되는 표현인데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말을 하기 위해서 요한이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요한이 이렇게 증언하게 되면 요한을 통하여 메시지를 받는 사람들, 구약 성경에 대한 이해를 어느 정도 가지고 있는, 특히 다니엘서를 모를 수가 없는 이 사람들이 받아들이기에는 아, 나사렛 예수가 이 땅에 와서 그렇게 공생애를 보내고 십자가를 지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셨는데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구나, 그렇게 받아들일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요한은 의도적으로 그 성부 하나님의 붙였던 칭호들을, 표현들을 그대로 가지고 와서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확인시켜 주려고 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묘사력보다 성경을 더 의지하는 요한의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여기에서 아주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지금 전달되는 정보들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말씀의 본질입니다. 말씀이 과연 무엇인가 하는 것이죠. 요한복음을 떠올리시면 됩니다. 요한복음 기록자가 쓴 거 아닙니까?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그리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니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말씀이 곧 그리스도 아닙니까?
그걸 떠올리면 여기에 바로 딱 연결이 되면서 꽂히게 되는 것이죠. 말씀의 본질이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그가 바로 하나님이시다. 그걸 여기에서 표현하고 이것이 요한계시록을 읽는 모든 사람에게 토대가 되어야 한다라는 말을 지금 요한이 하는 것입니다. 장차 오실 이가 하나님이시며 그가 심판주이시다라는 전제를 깔고 계시록을 읽어야만 한다라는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 그 신화적인 관념을 가지고 있는 이방인들 같은 경우는 이 성경을 쉽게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우리도 계시록은 쉽게 이해하기 어려워하지 않습니까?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수천 년 동안 다른 종교심을 기반으로 살던 민족이기 때문에 이거를 이런 그 창조주 하나님과 구속사적인 견해로 이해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기반을 딱 깔아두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시다. 우리 신앙의 기반이 바로 이 사건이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여기에서부터 모든 것들을 확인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시다라는 명백한 믿음을 가지고 항상 신앙생활을 하시고 말씀을 읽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사도 요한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의 본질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을 우리가 잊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가 구원을 받고 이 땅을 살아가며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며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모든 것의 기반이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합니다. 이 고백 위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우리의 신앙도 그 나라를 향하여 견고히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살아갑니다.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